우리는 먼저 주어진 식부터 한번 정리를 해보는 건데 얘네들은 여전히 그냥 우리는 분배를 해서 정리하면 돼. 그러면은 2a 플러스 b 빼기 3a 플러스 3b 이렇게 돼서 얘네들을 정리했을 때 마이너스 a 플러스 4b 이렇게 된다는 거지. 자, 행렬의 실수배라는 거는 자, 이렇게 앞에 얘는 마이너스 1이 곱해져 있는 거고 얘는 4가 곱해져 있는 거잖아. 그러면은 b의 모든 성분을 4배 하세요. a의 모든 성분의 부호를 바꿔주세요. 뭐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a의 모든 성분 부호 바꾸면 마이너스 2, 1, 마 3, 마 5 이렇게 되겠고, 그리고 여기다 더하기 b의 모든 성분에다가 4배 하세요 라는 거니까 12, 8, 마이너스 4, 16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들을 더하니까 각각의 성분끼리 이렇게 더하는 거지. 그러면 여기는 10, 여기는 9, 여기는 마이너스 7, 그리고 얘가 4, 4, 16이었지. 그러면 여기는 11이다. 이렇게 되니까 자, 이 행렬의 모든 성분을 다 더하래요. 그럼 다 더하면은 정답은 23, 즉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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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다 더하면 되니까 답은 23이다.